자, 여러분 2차전지 정말 투자 관심 뜨겁고요. 그리고 투자 말고도 산업적으로도 저는 이제 경기 산업을 보니까 산업적으로 2차전지 정말 뜨겁습니다.
네. 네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중요한 유망 산업으로서 가져가고 있는, 그리고 기업 관점에서도 2차 전지를 놓고 막 경쟁하고 전쟁 벌이는 그런 모습들이 굉장한데, 여러분들이 또 관심 많이 갖고 계시니까 2차 전지의 거의 대표 주자, 네, 김지훈 대표님 모셨습니다.
네네. <laughs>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교수님 처음 뵀는데 영광입니다.
네. 아, 제가 영광입니다.
<laughs> 제 주변 분들 저 포함하면 당연히 교수님 구독자고, 뭐 경제 뭐 1타 강사로 치면 원탑이라고 하실 분이죠. 뭐 또 마침 제 모교입니다. 저는 제 학교에 대해 굉장히 자부심이 있는데 한양대학교에 지금 교수님으로 계셔서 더 좋고, 그리고 제가 꼭 진행자 같네요.
네. 아, 예. 예.
아니 너무 편안하게 해서 이미 오기 전에 좀 많은 얘기를 나눴고 그래서 좀 마음이 굉장히 편해졌습니다.
예. 예. 네.
어떤 채널보다도 잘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저는 뭐 사실 매크로 잘 모르지만 매크로 관련돼서는 교수님 채널만 봐도 전체적인 시장이나 경제 상황 돌아가는 거 너무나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도 굉장히 많은 참고를 하고 있고, 주변 분들한테 꼭 매크로 관련돼서는 교수님 채널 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동입니다. 이거 PD님 자르지 말아주세요.
아, 이거 진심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자르지 말아주세요.
예.
네, 네.
말씀 정말 감사하고요.
네.
아, 저야말로 이 김지훈의 훈훈한 주식, 얼굴도 훈훈한데 이름도 훈이고 채널명도 훈이고 너무, 너무 훈훈한 거 아닙니까?
네, 네. <laughs> 아닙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약간 그게 라임이 딱 떨어지네요.
네, 일부러 의도한 거 아니세요?
<laughs> 아니, 의도한 건 아닙니다. <laughs> 네네.
예, 예. 훈훈한 주식 그 채널도 한번 살짝 소개해 주십시오.
네. 훈훈한 주식은 최근에 2차전지 때문에 좀 급속하게 관심을 받게 됐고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단기간에 최근 2, 3개월 동안에 성장하고 있고요.
예, 예, 네,
제 본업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뭐 투자 전문가라고 타이틀 단 적은 한 번도 없고요. 저는 제 본업은 지금 가장 메인은 전업 트레이더입니다. 그래서 주식 매매를 계속 하고 있고, 다만 2차전지가 워낙 거의 지금 반도체를 뛰어넘을 만한 압도적인 구조적인 성장 산업이기 때문에 2차전지를 가장 좋아하고 2차전지에 가장 진심이고 또 2차전지를 가장 많이 최근 들어서 가장 공부했기 때문에 2차전지 관련돼서 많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 또 2차전지 관련된 업계 소위 말하는 제 동료 엔지니어들이 있어서 아무래도 여의도 쪽보다는 좀 더 산업계에 가까운 소식들을 전해드릴 수 있어서 2차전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고요.
예, 예, 네,
제가 2차전지 관련된 얘기만 한다고 해서 다른 업종은 전혀 안 보냐, 그건 아니고요. 제 그 김지훈의 훈훈한 주식에는 전체적인 업종에 대해서 성장산업 높은, 성장률이 높은 산업 위주로 계속 피드백을 골고루 드릴 겁니다. 근데 지금은 사실 2차전지 말고 다른 매력적인 산업이 안 보입니다. 사실은 반도체도 조금 경기를 타는 부분이 있어서 반도체보다는 2차전지의 성장성이 훨씬 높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2차전지를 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너무 좋습니다. 말씀도 잘하시고 얼굴은 너무 미남이셔서 진짜 왜 이렇게 미남이세요?
<laughs> 훨씬 더 훈훈하십니다, 진짜. 네.
<laughs> 큰일 나요. 다 보고 계세요.
아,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예, 진짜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네.
진짜 너무 훈훈하셔서.
네.
또 돈이 된다 주식 투자 2020년에 발간했던 책.
네네.
이 책의 또 저자시잖아요.
네네.
네.
그 책은 이제 그 당시 20년 당시에 성장률이 전체적으로 산업에 대한 성장률이 연평균 15% 나오고, 그 산업에서 어떻게 보면 뭐 특별한 기술 진입 장벽이 있거나 아니면 그 회사가 갖고 있는 시장의 점유율이 뭐 독점이라든지 뭐 과점의 형태를 압도적인 점유율을 차지한다든지 아니면 그 산업 내에서 매출과 이익 성장률이 가장 큰 회사들을 시가총액 순으로 추려서 일종의 업종지도 같은 개념으로 책을 썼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아,
그 안에 당연히 2차전지도 포함이 됐었었고요.
그렇군요.
네.
2020년에 그 책 읽었었더라면 여러분들이 지금 무릎을 탁 치고, 그죠?
아, 네네.
그때 읽었었어야 되는데 막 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지 않을까.
네. 아, 최근에 막 그 유튜브 때문에 사주시는 분들이 생겨가지고 이걸 저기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할 생각을 당연히 갖고 있고요.
네.
이거 3년이나 지난 책인데도 유튜브를 통해서 뭐 다른 채널 나가니까 최근에 <laughs> 이 책을 봐주시는 분들이 생겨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예. 예. 여러분들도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눌 테니까 우리 김지훈 대표님의 어떤 그 산업 분석이라든가 주식 투자에 대한 어떤 철학이라든가 이런 것에 좀 공감되는 부분이 있으실 경우에 또 책을 또 관심 있게 보셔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의견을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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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네.
저희 채널의 특성상 채널은 그냥 단순한 인터뷰나 인터뷰 많이 해보셨잖아요.
네, 네, 네.
단순한 인터뷰는 아니고요.
네.
말씀을 주로 듣긴 하지만 제 의견도 말씀드리고 반문도 드려보고, 예, 그렇게 좀 하려고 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너무 좋습니다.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2차전지 양극재 관련주 주목하세요.
네. 네.
이런 의견을 많이 주고 계시고, 최소 여기까지 오른다.
네, 네.
여기가 어디입니까? 단도직입적으로 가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른다의 소위 주가는 사실 뭐 전혀 예측할 수 없는 영역이고요.
예. 그렇죠. 네.
다만 언제 팔 시점에 대한 거는 저희가 진지하게 계속 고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언제 팔 시점.
언제 팔 시점.
네.
언제 판다는 거는 그때까지는 소위 홀딩, 보유를 해도 된다는 관점으로 보셔도 되겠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 그때까지는 오른다는 거잖아요.
그럼 네, 네. 그럼 언제 팔 시점이냐? 저는 딱 앞으로 매크로가 어떻고 2차전지 관련된 뭐 중국 변수가 어떻고 외부 변수가 어떻든 간에 본업 가장 제일 중요한 건 2차전지 관련된 value chain 회사들이 돈을 많이 버냐, 이익을 많이 남기냐, 그게 저는 핵심이라고 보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러려면 2차전지 관련된 회사들의 전체 전방 시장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전기차 침투율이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전기차가 신차 기준으로 제가 생각하는 의미 있는 침투율이라고 하면 중국을 제외한 북미하고 유럽에서 최소한 40에서 50% 정도 점유율은 올라와야 된다.
네. 네.
그럼 가장 최근의 데이터를 보면 미국은 9.7%고요.
예.
시장 침투율이. 이것도 신차 기준입니다. 이거를 만약에 네.
지금 잠시만요. 지금 말씀하시는 그 침투율이 자동차 판매량에서 전기차가 판매되는 비중, 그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 비중이 그렇죠.
신차를 기준으로. 네.
신차 기준이죠. 네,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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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신차를 기준으로 미국이 9.7%, 유럽이 지금 딱 20%입니다, 지금.
예, 예, 네, 예, 예,
중국이 33% 정도 됩니다.
네.
중국은 네.
노르웨이가 94%.
아, 정말 재밌어요.
예, 노르웨이가 최고죠.
그 북유럽 중에 노르웨이 94%입니다. 네, 최고입니다.
네, 예,
그래서 사실은 중국을 제외한 북미하고 유럽에서는 어느 정도 성장 여력이 남아있냐. 침투율 기준으로는 미국은 50% 2030년까지 잡힌 거는 계획된 거는 50%니까 10% 미만에서 50%니까 약 5배의 성장 여력이 남아있고요.
네, 네, 네,
유럽도 환경적인 탈탄소 이슈 때문에 2030년까지 50%를 감안하면 약 2.5배의 성장 여력이 남아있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유럽과 북미 시장에서 침투율 기준으로 50%.
네,
네, 그게 첫 번째 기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시장 침투율.
네, 네. 침투율로 좋네요.
네, 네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역시나 제일 중요한 이 2차전지 value chain 회사들의 실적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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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매출과 이익 성장률이 현재 guidance로는 2027년까지 나와 있고요.
네,
2027년까지는 어느 정도 확정 실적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양극재든 기본적으로 이제 양극재를 보면 양극재는 이제 3년에서 최소 3년에서 길게는 10년 이상 일종의 바인딩 계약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고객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한번 계약을 만들면 무조건 사가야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10년 바인딩 계약을 기점으로 매출을 추산해 보면 대략적으로 연평균 26년을 기점으로 또 떨어지긴 떨어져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평균 40% 정도 매출 성장이 나옵니다.
좋습니다.
30년까지.
네.
이익은 더 가파르게 성장을 합니다.
지금 binding contract만 가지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네, binding contract 가지고.
아, 그럼 이건 거의 명확한 거라고 볼 수 있죠.
네, 거의 30에서 40%의 성장은 보장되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아, 좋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그 매출과 같이 올라와서 일종의 영업이익은 26년까지 매출 성장보다 좀 더 높습니다.
예. 예.
55% 정도 성장률이 나오고요.
네네.
그건 이제 실적 추정이 가능한 업체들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네.
가장 지금 뭐 주목을 받는 양극재 업체들의 5대 천왕이라고 하죠.
네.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퓨처엠, LG화학, 엘앤에프, 코스모신소재 이 5개 기업의 평균 영업이익 성장률은 한 55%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실적 추정이 가능한데 이 회사들의 매출과 이익의 성장률이 55%에서 55% 성장률에서 급격하게 10%대로 떨어지진 않고요.
네. 예. 그렇군요.
예, 점차적인 이제 레벨 다운되는 형태를 보일 텐데 그게 55%, 뭐 40%, 35%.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의미 있는 수준의 성장률 둔화 시점은 한 자릿수. 그러니까 55%대에서 한 10%대 정도로 성장률이 둔화되면 그때가 아마 2차 전지를 정리해야 될 시점이 아닌가, 팔 시점이 아닌가.
네. 아, 그 지점으로.
네, 그게 두 번째 기준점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여기 반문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 통계적으로 소위 가장 쉽게 말씀드리면 매출액이 100만 원이에요.
네, 네, 네,
매출액이 100만 원에서 150만 원으로 올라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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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150만 원에서 200만 원 올라가요. 근데 100만 원에서는 50만 원만 올라가도 매출 성장률이 50%가 돼버리지만, 근데 1000만 원이 된 상태에서 거기서 그냥 10%만 올라가도 100만 원이나 올라가는 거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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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관점에서 매출 성장률이 혹여나 정점을 찍고 떨어진다 하더라도 시장 규모의 어떤 확산 속도, 우리가 체감하는 그거는 오히려 그때 더 가속화되는 거가 아닌가라는, 그러니까 통계와 우리 실물 경제에서 느끼는 체감이 그러면서 좀 다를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때까지 오른다, 아니면 이때까지 갖고 있어야 된다라는 의견 똑같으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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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날카롭습니다.
너무 날카롭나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네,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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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야 우리 독자분들이 더 명확한 정보를 아실 수 있으니까.
아, 전혀 제가 여태까지 받아온 질문 중에 그 약간 좀 상상 초월의 질문을 하셨어요.
예.
아까 상상 초월이 어떤 의미냐면 짐작하지 못했던 질문을 하셨어요.
<laughs> 예. 네. 아, 예, 예, 예.
성장률이 둔화되는 건 맞습니다.
네.
성장률이 둔화되는 건 맞는데 제가 2026년이나 2030년을 자꾸 말씀드리는 이유는 절대 규모의 사이즈 자체가 성장률이 둔화되기 시점까지는 커진다는 거예요.
예. 네.
절대 규모 자체가.
그렇죠. 좋습니다.
그게 1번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성장률의 둔화 폭이 중요하겠죠.
예. 아, 네네.
예, 예. 그래서 사실 절대 매출 레벨이나 이익 레벨이 커진 시점에서 성장률의 둔화 폭이 줄어든다고 해도 그 둔화 폭 자체도 사실 의미 있는 숫자인 거죠.
네. 그렇죠.
네, 예.
예.
그게 한 자릿수 50% 하던 게 40% 되고 30% 되고 20% 된다 해도 그 성장률의 둔화 폭이 줄어드는 거지만 어찌됐건 전체적인 규모에서는 성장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 시점에 따라 다른데 26년 이후로 되면 성장률의 둔화폭에 민감하게 반영될 거라고 보고 있지만 26년까지는 절대적인 성장폭에 더 민감하게 반영한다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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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민감하게 반영하는 인자가 뭔지에 따라 다를 것 같고요.
네.
세 번째는 주가는 선반영이다. 네.
그렇죠. 네.
주가는 실제 매크로랑 실제 산업계에서 그 소위 말한 전기차가 이슈화되지 않고 얘기하신 대로 이미 절대 규모 레벨 자체가 커져서 거기서 파생되는 이익이나 매출 규모가 절대 규모 자체가 커진 상태에서 커지는 게 눈에 가시적으로 보이지 않더라 하더라도 그 가시적으로 보이지 않는 실적을 반영하기 전에 이미 주가는 올라가 있을 거라고 보는 거죠.
네. 네. 올라가 있다. 그때쯤에는 그래도 고평가되는 구간이 찾아온다라는 것이죠.
네, 네. 네, 분명히 고평가되는 구간이 찾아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좋은 말씀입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가 이런 회사들의 설비 투자입니다.
네.
CAPEX 증가율.
네.
네.
네. 설비 투자는 확실히 둔화되겠죠.
네, 확실히 둔화될 겁니다.
예. 예. 먼저 둔화되겠죠.
네, 먼저 둔화될 겁니다.
그때 영업이익이 올라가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시차가 존재할 거거든요.
네.
그럼 설비 투자 언제 둔화되냐?
예.
설비 투자도 철저하게 수요와 공급인데 지금은 연평균 셀단, 배터리 셀 3, 4가 연평균 33% 정도가 나오고요.
네.
설비 투자율이 26년 기준입니다.
네. 예.
2026년까지.
예.
그 다음에 밑단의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 동박, 전해액은 평균 55% 정도 CAPEX 투자 증가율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그 CAPEX 투자 증가율을 말씀 주신 대로 조금 더 빠르게 정리할 수 있는, 조금 더 타는 시점을 앞당겨서 정리할 수 있는 타이밍이 돼요. 약간의 CAPEX 투자가 둔화되는 시점, 그 다음에 그거와 이연돼서 매출과 이익 성장률이 떨어지는 시점에 약간의 시차가 존재할 것 같거든요.
네.
근데 그 분기점을 기점으로 사실은 2차전지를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 그거보다 난 더 장기로 보유하고 싶다.
네.
그러면 이제 네 번째가 2차전지가 더 이상 이슈화가 안 되는 거죠. 예, 주변에 전부 다 전기차를 타는 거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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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심지어 다 뭐 전기 선박이 돌아다니고 전기 항공이 돌아다니고 UM 도심항공 모빌리티가 네, 다니고 이제 여의도 항공에서 돌아다니고, 그러면 아마 아까 말씀드린 성장률도 급격하게 떨어질 거고 CAPEX 투자 더 이상 안 할 거고요.
예. 음. 맞아요. 예. 예. 예.
그죠? 침투는 이미 50%가 초과되어 있는 상태일 거고요.
예. 예. 예.
근데 저는 이 네 가지가 맞물리는 시점이 물론 1년 정도 시차는 존재하겠지만 그게 크게 막 뭐 그 CAPEX 둔화되는 시점, 매출과 이익 성장률이 둔화되는 시점에 차이가 엄청나게 뭐 2, 3년이 갭 차이는 없을 거로 보고요.
예.
한 2, 3년까지는 성장률은 계속 올라가는 시점, CAPEX도 계속 증가되는 시점.
네.
그래서 3년을 기점으로 둔화되면 그 둔화되는 시점부터는 아마 그때 2차 전지를 뛰어넘는 뭐 요새는 뭐 e-fuel 얘기도 하고 뭐 심지어 뭐 이제 수소 관련돼서 다시 수소가 다시 뜰 거다 그런 얘기도 하니까 그때 다시 맞는 차세대 성장 산업에 투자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예. 그쵸. 어. 예. 아.
그 전까지는 계속 계속 구조적인 폭풍 성장을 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아, 너무 훌륭하십니다.
예, 우리 김지훈 대표님이 또 트레이더로서 기업들을 또 많이 분석하고 면밀히 보시잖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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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 기업을 보기보다는 이제 거시지표를 보니까 거시지표 상에서의 시장 침투.
예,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보고 있는 지표가 우리나라 전체 수출액에서 전기 자동차가 판매하는 전기 자동차의 비중.
네네. 네. 네네네. 네네. 네네. 네.
왜냐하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지금 2차 전지 산업은 그 자체로서 존재하지 않아요.
네. 맞습니다. 네.
부품입니다.
네.
그러니까 2차 전지가 활용되는 산업, 이게 소비자에 가까우니까 그게 전방산업이고요.
네. 네네.
그리고 2차 전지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원자재나 부품을 조달하는 후방산업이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2차 전지가 어떻게 될 거냐라는 얘기는 전방산업에서의 전기차의 수요가 늘어나면 자연히 늘어난다라는 거잖아요.
네. 정확합니다. 정확합니다. 네네.
근데 우리나라의 자동차 수출액에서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을 합하면 우리나라는 그 15대 주력 수출 품목이 쭉 나열하면 되게 재밌게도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을 구분해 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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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맞습니다. 네.
예를 들면 반도체는 왜 구분 안 하냐? 저는 그런 생각도 해요.
예, 예.
메모리 반도체와 비메모리 반도체를 구분한다든가.
아, 정확합니다. 네. 네네.
근데 반도체라는 영역은 다 합쳐놨으니까.
네네.
그러면 예를 들어 차량용 반도체 구분하고 비메모리 반도체 뭐 이렇게 구분해 놓으면 반도체 비중이 그렇게 높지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네네.
반도체를 다 뭉뚱그려 놨으니까.
네네.
근데 자동차 수출액과 자동차 부품 수출액이 각각 10위 안에 들어가는 품목들인 거예요. 근데 얘네 둘이를 합하면 11, 2% 됩니다.
네네.
약 12% 가까이, 11.6% 이 정도 됩니다.
네. 네네.
22년 기준으로.
네네.
왜냐면 연간 기준으로 말씀드려야 되니까.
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자동차 수출액이 전체 수출에서 압도적인 비중을 차지하는데 반도체 다 합한 것보다는 2위인 거죠, 굳이 따지면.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 품목에서 전기차의 비중, 우리나라 수출액에서 전기차의 비중이 22년 들어서 22.5%까지 왔습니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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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2.5%.
예.
네.
그 5년 전부터 나열을 하면 그래프를 제시해 드릴 수 있는데, 근데 23년을 제가 추산해 봤는데 23년은 제가 봤을 때 한 26%까지.
네. 네. 아, 네.
예. 그러니까 이게 전체 수출, 자동차 수출액에서 전기차가 차지하는 비중이 정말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어요.
네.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실적으로 보여진다는 거죠.
네네.
전방산업만 봐도.
네네.
이런 관점에서 매크로 관점에서도 2차 전지는 그냥 오늘 내일의 일이 아니다.
네.
중장기적으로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이다.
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혹시 이 부분에 대한 견해가 있으신지.
네네. 그 최근 제가